팔만 사천 마구니 제육건 문두 사우하다가 수심생설이로구나. 아미타불. 자, 중앙선원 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올 동지인데 동지 법문을 제가 대신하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어, 동지 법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외운 게송은 청허 휴정선사의 성가귀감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팔만 사천 마군이 육근의 문 앞에서 지키고 있다가 마음을 따라서 온갖 마장을 부린다. 그러므로 번뇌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그 마장들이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흔히 불교에서는 어떠한 일을 하고자 할 때 장애가 되는 일들을 마장이라고 합니다. 또 마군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어나는 내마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몸 바깥에서 장애를 일으키는 마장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러므로 예선사 스님들은 마장이라는 것은 생사를 즐기는 귀신의 이름이고, 팔만 사천의 마군이라는 것은 중생들이 팔만 사천의 번뇌 망상을 일으킴으로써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마장이나 마구니는 본래 씨가 없는 것인데 우리가 바른 생각을 잃어버린 데서 그 근원에서 생겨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본래 우리의 마음은 청정무구하고 자성청정심을 가지고 있지만은 우리 참된 성품을 흔들어 버리고 삿된 길로 나아가도록 만드는 뿌리가 우리는 마장이라 하고 마군이라 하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악마라고 이야기도 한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불교에서는 사마가 있다 그랬어요. 첫째, 우리가 번뇌를 일으키는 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것을 우리가 마음에 번뇌가 치성해서 그 마장을 일으키는 그러한 경우가 있고, 엄마라고 해서 색수상행식, 우리 감수작용으로 인해서 일으키는 마장이 있고, 그 다음에 사마라고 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 불안한 감, 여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번뇌와 마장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연세가 많아질수록 아이고 내가 살다가 한 사흘만 앓다가 죽어야지. 우리 뜻대로 돼요 그게? 어? 아이고 이제 그만 살 만큼 살았으니까 그만 살고 편안하게 갔으면 좋겠다. 이것도 다 사마예요. 가만히 있어도 제행무상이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시간의 인연이 닿으면 언젠가는 돌아가는 것. 가만히 있어도 우리는 죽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아있으면서 뭐가 그리 급해가지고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래 죽었으면 좋겠다, 저래 죽으면 좋겠다. 그것을 일으키는 번뇌도 그건 사마라 그랬어. 일으키지도 않아도 될 그러한 죽음의 번뇌들, 이런 거 일으킬 필요가 없는 거야. 아, 내가 갈 때 되면 지극한 마음으로 나무아미타불을 십 년만 한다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 세 성현이 나를 내영 와서 맞이해서 가자. 그럴 때 난 따라가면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래 가야지 저래 가야지 언제 가야지 이거 해놓고 가야지 저거 해놓고 가야지, 이렇게 죽음에 대한 번뇌 망상에 잡혀있지 마라 하는 이야기. 마지막으로 이제 천자마라 해서 외부 세계에서 나를 번뇌와 마장을 일으키게 하는 그러한 요인들을 이야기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른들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마심언이다.
우리 생각은 날뛰는 야생마와 같고 우리의 마음은 간사한 원숭이와 같다. 그래서 초석으로 우리의 삶은 생로병사의 과정을 거쳐야 되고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계는 생주이멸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고 성주괴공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 생각은 생주이멸의 과정을 거치, 한 생각이 일으켜졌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달라졌다가 또 다른 생각을 일으키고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것이 우리 중생계의 삶이고 흐름이다. 그래서 부처님이 우리 중생들의 생각은 지 맘대로 날뛰는 야생마와 같고 우리들의 마음은 간사한 원숭이와 같다. 그래서 벽격 풍동이요 심격 마침이다 그랬어요. 벽에 틈이 있으면 뭐가 들어와요? 바람이 들어오는 것이고 심격 마침이라 우리들의 마음에 틈이 있으면 마장이 침범하는 법이다 그랬습니다. 예, 오늘은 동지일입니다. 일양소생지절이라고 해요. 하지로부터 점점 짧아졌던 태양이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일양이 소생하는 시절이 돼서 이 동지를 우리는 어, 일양소생지절이다 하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일 년을 열두 달로 나누고 이십사 절기로 나누고 칠십이 절후를 나누는 것은 그때마, 그때마다 우리들의 마음을 다잡고 이제는 잘해봐야지, 지나간 과거는 또 잘 흘려보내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지, 이러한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어, 일 년을 열두 달로 나누고 이십사 절기를 나누고 칠십이 절후로 나누고 있습니다. 동지일은 어, 농지월령가에 보면 일양, 동지는 명일이라 일양이 생하도다.
시식으로 팥죽 쑤어 이웃과 즐기리라. 새책력 반포하니 절우 어떠한고 해 짧아 덫이 없고 밤 길어 지루하다 하는 농지월령가에 나오는 노래입니다. 마찬가지로 동, 동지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태양이 점점 점점 짧아졌다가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태양이 점점 점점 길어진다. 그러므로 동지는 마침과 동시에 시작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선인들은 동지를 일양소생지절이다 하고 이야기를 했다. 동지일이 되면 하선동력이라서 하지에는 부채를 선물하고 동지에는 관상하면서 달력을 만들어서 책력을 베푸한다. 그래서 절에서 동지일에 달력을 나눠주죠. 달력을 나눠주면 달력을 가지고 집에 가서 내년에는 절의 행사는 어떠한 것이 있는가, 우리 집의 행사는 어떠한 것이 있는가, 이런 것을 잘 기록을 하고 또 내년을 좀 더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우라는 의미에서 달력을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절 음식으로서 팥죽을 쑤어서 어, 부처님과 제불보살님께 이제 공양을 하는 것은 아주 오래된 우리의 이 풍습입니다. 신라시대 때부터 있었던 풍습입니다. 형초 세시기에 보면 공공씨의 아들이 죽어가지고 귀신이 되어갖고 역지를 옮기는 그러한 귀신이 되었는데, 그 공공씨의 아들이 살아생전에 팥을 싫어해서 그래서 역질이 돌 때마다 팥죽을 쏘아서 부렸다, 뭐 이런 기록도 있고, 우리나라 삼국유사에 보면 선덕여왕께서 정사를 다스릴 때 항시 황룡사에 들어서 가서 부처님께 참배를 하고, 그리고 어, 맑은 정신으로 나라의 정사에 임했다. 그래서 처소에서 나와서 황룡사로 갈 때마다 많은 백성들이 그 선덕여왕이 황룡사에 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그랬는데, 직이라는 청년이 선덕여왕이 너무 이쁘고 너무 아름다워서 항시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다가 상사병에 걸렸어. 그래서 한날은 선덕여왕이 황룡사에 참배를 하러 간 틈에 뛰쳐나와서 여왕님을 제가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왕이 내가 부처님께 참배하러 가는 길이니 내가 부처님께 참배하고 나서 너의 소원을 들어보겠다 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참배를 하고 나오니까 고세를 못 참아가지고 너무나 이 가슴이 북받치고 상사병이 짙어져가지고 고세를 못 참아서 죽어버렸어. 그래서 이 직이라는 청년이 죽어서 신라 전역에 역지를 옮기는 귀신이 됐다. 그래서 어, 직이라는 청년이 싫어했던 음식이 팥이고, 그래서 그 팥을 쑤어서 어, 각자 집에서 동짓날 팥을 쑤어서 팥죽을 끓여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집안에 팥 국물을 뿌리기도 하고 하면서 어, 원화소복, 금년 한 해에 잘못된 거, 나쁜 거 이런 것을 모두 다 뿌리치고 물리치고 소복, 새로 오는 한 해에는 복된 한 해가 기원하는 의식을 하는 날이 이 동짓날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동짓날 이 밭이라는 것이 원래 어원이 밝다 하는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어두움을 물리친다는 그런 어두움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동짓날 팥죽을 쑤어 먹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번뇌와 마장을 물리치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우리가 한 해를 복된 한 해로 맞이하자 하는 간절한 염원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동지의 세시 풍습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동지에 대한 풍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 뭐 쓸데없는 이상한 풍습들을 만들어서 뭐 빼빼로데이다, 할로윈데이다 뭐 이래가지고 이 뿌리 없는, 응? 국적 없는 이러한 이 풍습에 휩쓸려 가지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 이게 다 우리 어른들이 잘못이야. 이런 우리들의 아름다운 동지의 풍습, 칠월 칠석의 풍습, 백중의 풍습 이런 것을 우리들이 후손들에게 잘 전해주지를 못해서 또 이러한 풍습을 좋은 문화로 성화시키지를 못해가지고 젊은이들이 그러한 어, 쓸데없는 그러한 놀이 문화에 휩쓸리게 만드는 책임도 사실은 어른들에게 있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금년이 무슨 동지예요? 원래 동지가 음력으로 초순께 들면 뭐라 그래요? 애동지라 그러죠. 중순께 들면 중동지, 하순께 들면 하동지. 그럼 내, 내일이 초하루니까 오늘이 무슨 동지? 노동지다. 그래서 애동지 때는 집에서 뭐 팥죽을 쓰면 애들이 안 좋대 갖고 안 쓰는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동지에 팥죽을 쑤어서 시절 음식으로서 우리가 나누어 먹는 것은 아, 우리 묵은 한 해에 삿된 것을 모두 뿌리치고 물리치고, 그리고 새로운 한 해는 희망찬 밝은 한 해로 맞이하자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종 연가집에 보면 금년 한 해도 우리가 다 저물었죠. 생사는 사대니, 우리가 이 세상에 뭐, 뭐가 중요하다 뭐가 중요해도 살아간다는 것보다 살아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다 이 말. 백장선사에게 제자가 독자 대웅붕입니까? 이 세상에 뭐가 가장 존귀한 것입니까? 기독지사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백장선사가 독자 대웅붕이다. 대웅붕. 즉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저 산을 마주보고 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냐. 우리가 바로 살아서 이 세상에 지금 현재 존재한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선사들이 생사는 사대니 광음가석하라. 시간을 아껴서 써라. 무상은 신속하니 세월의 흐름은 나르는 화살과 같으니 시불대니라. 시간은 결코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이랬습니다. 아무튼 양력으로는 금년 한 해가 마무리가 되어가는 십이월 하순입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은 복된 한 해를 맞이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지불공 기도로 법문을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